네, 인삼아빠입니다. 이게 보이는 게 인삼밭 고랑을 만들기 위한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옆에 보이는 선이 있는데요. 저는 이 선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한 발 한 발 밟아 나가고 있습니다. 밟아 나가고 있고요. 이쪽은 이미 흔적이 있는 곳이고, 이곳이 바로 어, 관리기를 이용해서 인삼밭 고랑이 만들어질 곳입니다. 그래서 정확하고 섬세하게 하는 게 관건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자, 또 반대쪽으로 밟아서 올라가게 됩니다. 어, 이 간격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틀린데요. 백육십오에서 백팔십오 사이로 이렇게 많이 하고 있고요. 이게 정확히 밟혀야지만 인삼밭 고랑이 정확히 나옵니다. 한번 뒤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
내년에 엄청 많이 가지고 내년 일월 달에 공격하더라 이 말이지.
이 일이 반복이 되고요. 이 일을 마치면 관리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거, 걸으면서 촬영하다 보니까 다소 힘들긴 한데요. 그래도 좀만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중심을 잡기 위해서는 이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중심을 좀 잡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인삼아빠 김태엽이었습니다.